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곡성군 옥과면 소룡리에 위치한 축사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30분 거리, 곡성군청 차량 25분 거리, 옥과면 사무소 차량 5분 거리, 순창군청 차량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 도로로 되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도로는 두 개면 접해 있어 반대편에도 출입구가 있습니다. 마당은 대형차 진입 및 회차가 가능한 넓이이며 입구에는 창고 한 개 동이 있습니다. 벌크통 1개가 있으며 축사 앞쪽에 퇴비사가 있습니다. 축사 지붕은 개폐식이며 측면 커튼과 선풍기 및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소 사육 칸수는 5 곱하기 4m로 총 15칸이 있으며 해당 농장은 깨끗한 농장으로 선정되어 정부 지원을 우선적으로 받고 있습니다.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관리사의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이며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토지 내에는 축사동과 단독주택이 있으며 소 사육두수는 약 60두입니다. 주택 지붕에는 태양광 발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축사 건너편에는 농지 한 필지가 별도로 있습니다.
농지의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 전후로 용하고 있으며 도로가 접해 있어 개별적 사용 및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목장용지 2288제곱미터로 약 692평이며 답 354제곱미터로 약 107평으로 총 2642제곱미터로 약 799평이며 건축면적은 1526제곱미터로 약 462평입니다. 주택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 주택의 구조는 방 2, 거실, 주방, 화장실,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09년 6월 22일이고 단층 건물이며 건물 방위는 출입구 기준 북동향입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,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목장용지와 답입니다. 주택관리가 잘 되어 있어 큰 수리 없이 입주가 가능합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062-529-1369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